안녕하세요. 장미꽃 향기입니다. 오늘은 좀 늦은 밤인데요. 제가 원래 바느질 하는 거, 퀼트 하는 거 좋아하는데 제가 바느질을 잘 하다 보니까 오늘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바느질 또 의뢰를 하고 가셔가지고 시간이 조금 늦어졌어요. 제가 원래 바늘 딱 잡으면 또 미쳐가지고 하는 성격이 있어서 바늘 잘 잡지 않으려고 하기는 하는데 또 보니까 또 막 하고 싶더라고요. 근데 또 책 읽고 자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딱 봤는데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이기도 하고 제가 좋아하는 단어 중에 직관력이라는 단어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단어들이 몇 개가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직관하면 보인다라는 책을 한번 읽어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여기 작가님 글을 되게 예쁘게 잘 쓰세요. 원래 또 시인이 되고 싶어서 이렇게 하시는 마음이 있어서 그런지 글을 되게 예쁘게 쓰세요. 그리고 되게 조용조용 하시고 또 이야기도 되게 잘해주시는 분이라서 이 작가님이 신기율 선생님인데요. 유튜브 운영도 하고 계세요. 신기율의 마음 찻집이라고 거기 들어가서 보시면 좋은 내용도 되게 많아요. 그리고 상담도 해주시니까 만나서 또 상담 받으셔도 되고요. 그래서 오늘은 직관하면 보인다라는 책을 읽어드릴게요. 직관하면 보인다. 지은이 신기율. 그러니까 쭉 읽지 않고 제가 마음에 드는 부분들을 읽어드릴게요. 프롤로그에 인생의 불이 켜지는 순간 우리는 모두 직관의 빛으로 반짝이고 있다. 깊은 어둠이 와도 꺼지지 않는 달빛처럼 그 빛은 우리의 길을 비추어 줄 것이다. 글이 정말 되게 아름답죠. 나를 밝히는 내면의 빛, 직관의 스위치를 켜다. 모든 존재와 공명할 수 있는 힘. 세상의 모든 존재는 자신만의 리듬으로 떨리고 있다. 눈으로 관찰하지 않고 머리로 판단하지 않을 때 그 떨림은 경계를 넘어 나와 함께 울리기 시작한다. 나는 라디오를 좋아한다. 이른 아침 아이를 유치원에 데려다주는 차 안에서도 낯선 곳에서 잠시 한가롭게 여유로움을 즐길 때도 자주 라디오를 켜곤 한다.
볼륨은 잔잔하게 맞춰놓고 음악을 듣거나 진행자의 농담에 같이 따라 웃기도 한다. 라디오로 전해지는 그것은 슬픔도 기쁨도 가하지 않아서 좋다. 채널은 어떤 것이어도 좋다. 눈에 익은 숫자를 찾아 다이얼을 돌리거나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된다. 라디오는 공중에 떠다니는 무수한 전파 중 내가 선택한 채널과 같은 전파와 반응하기 시작한다. 그러면 보이지 않던 전파는 재미있는 이야기가 되고 노래가 된다. 라디오에서 소리가 나오는 일은 너무나 익숙한 일상이지만 생각할수록 놀라운 일이기도 하다. 라디오처럼 자신이 가진 주파수로 다른 곳에 있는 동일한 주파수와 반응하는 현상을 과학에서는 공명현상이라고 한다. 서로 주파수가 맞아 공명이 이루어지면 어떤 라디오든 똑같은 내용을 수신할 수 있게 된다. 눈에 보이지 않는 주파수라는 떨림이 소통의 매개가 되는 것이다. 이런 공명의 원리는 단지 라디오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다. 물리학은 세상 만물이 스스로 진동하고 있다고 말한다. 창밖의 나무, 그 밑에 바위, 바위 위를 기어가는 개미도 자신만의 리듬으로 떨고 있다는 것이다. 이런 떨림은 진동하는 에너지의 파장으로 설명할 수도 있다. 이는 세상의 모든 존재들이 마치 라디오 방송국처럼 자신만의 고유한 주파수를 갖고 있다는 말이기도 하다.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지만 이 세상은 수많은 파동들로 가득 차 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라디오처럼 그 신호들 중 일부를 감지하고 해석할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 아이가 아주 갓난아기일 때의 일이다. 어느 날 입으로 거품을 만들더니 갑자기 푸, 푸 소리를 내기 시작했다. 그런가 보다 하고 있는데 선생님이 지나치듯 한마디 하셨다. 아무래도 내일 비가 오려나 보네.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니 이 선생님이 누구신지는 2부에서 설명하겠다. 귀담아 듣긴 했지만 솔직히 반신반의했다. 푸, 푸 소리와 비가 도대체 무슨 관계람? 그런데 다음날 거짓말처럼 비가 왔다. 그것도 한두 번이 아니었다. 3살 무렵까지 푸푸 일기예보는 이어졌고 그때마다 기상청을 능가하는 높은 적중률을 보였다.
그런데 이것은 내 아이만 가진 특별한 능력이 아니었다. 인터넷을 검색해보니 비슷한 경험담들이 꽤 많이 올라와 있었다. 대부분 생후 몇 달 안에 나타나고 말을 본격적으로 배우는 두세 살 무렵에 사라졌다 라는 그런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많은 생각을 했다. 자연의 원형에 가장 가까운 갓난아기일 때 아이의 몸은 자연의 신호에 예민하게 반응하는 게 아닐까? 보이지는 않지만 공기 중에 퍼져 있는 물의 떨림과 본능적으로 공명하는 것일지도 모른다. 생명 진화의 꼭대기에 어류가 있었고 우리가 양수 속에서 생애 첫 시절을 보내야 하는 것은 우리의 본능 속에 물의 변화를 느끼는 감각이 존재할 수 있음을 짐작하게 해준다. 만약 진화의 흔적대로 우리가 거쳐야 했던 환경들을 지금도 느끼고 이해할 수 있다면 지금쯤 우리는 물고기가 하는 말과 원숭이의 언어들을 알아들을 수도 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아쉽게도 그런 자연의 소리와 공명할 수 있는 본능의 채널은 어느새 사라져버린 것 같다. 말이라는 인간의 언어를 배우고 인간이 만들어낸 수많은 신호들에 길들여지면서 자연과 소통해야 할 필요성이 점점 사라졌기 때문이다. 하지만 때로는 이것이 자연으로부터 우리 스스로를 왕따시키는 결과를 초래하기도 한다. 자연은 커다란 자연재해가 일어나기 전에 반드시 그 신호를 보낸다. 모든 생명에게 평등하게 경고의 메시지를 날리는 것이다. 실제로 쓰나미가 왔을 때 땅과 바다의 심상치 않은 파동을 느낀 동물들은 모두 산으로 내달렸다. 심지어 제가 읽다가 놓쳤어요. 심지어 벌레와 뱀, 개구리들도 지진의 징조를 느끼고 일찌감치 대이동을 시작했다. 그러나 만물의 영장이라는 인간은 집채만한 파도가 닥치고 건물이 무너지는 그 순간까지 아무것도 알지 못했다. 자연의 신호는 우리의 오감이라는 센서로 해석할 수 있는 주파수의 범위를 벗어났기 때문이다.
하지만 머리로는 해석할 수 없어도 몸은 그런 파동의 변화를 느끼고 있었을지도 모른다. 감각이 발달한 일부 사람들은 실제로 몸이 떨릴 수도 있고 이유를 알 수 없는 불안감에 사로잡혔을 수도 있다. 문제는 내가 그런 몸의 신호를 제대로 해석하지 못한다는 점이다. 몸이 쓰나미의 파동을 느꼈다 한들 이 정체불명의 신호를 인간의 언어로 바꾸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 됐다. 최첨단의 시대를 향해 달려갈수록 인간과 자연의 소통은 그렇게 뒷걸음질 치고 있다. 사람과 사람끼리의 소통도 사정은 크게 다르지 않다. 우리가 서로를 알아가는 방식 역시 절대적으로 오감에 의존하고 있다. 말하고 듣고 눈으로 보고 서로의 손을 잡아 체온을 느낀다. 이런 관찰의 과정을 통해 정보를 종합하고 상대방을 판단한다. 우리가 상대방과 소통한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은 보통 여기까지다. 그러나 머리가 해석하지 못할 뿐 우리의 몸은 사실 그보다 훨씬 더 원초적인 소통을 하고 있다. 우리가 알든 모르든 상관없이 내 심장은 그녀의 심장과 내 폐는 그녀의 폐와 내 심장과 그녀의 심장은 실시간으로 함께 떨린다. 우리의 몸은 작은 자연과도 같다. 몸속 장기들은 자연이 그러하듯 각자의 고유 진동수를 갖고 있다. 그리고 자신들만의 언어로 쉴 새 없이 소통을 시도한다. 말하자면 우리의 몸은 수많은 주파수를 가진 종합 편성 채널과도 같다. 실시간으로 온 세상에 자신의 신호를 퍼뜨리는 것이다. 그리고 이 파동은 주위 사람들과 끊임없이 공명을 일으킨다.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몸은 저마다 달라도 각 장기의 주파수 대역은 같기 때문이다. 어릴 때 한 번쯤 소리 굽쇠 놀이를 해본 적이 있을 것이다. 피아노의 라의 음에 해당하는 소리 굽쇠를 놓고 그 옆에 똑같은 음의 소리 굽쇠를 둔다. 그리고 한쪽 소리굽쇠를 때리면 옆에 소리굽쇠가 같이 울리기 시작한다. 그저 옆에 놓아두기만 했을 뿐인데 웅 소리와 함께 떨리기 시작한다. 이건 역시 라디오와 같은 공명 현상이다.
라음은 440의 주파수를 가지고 있고 같은 주파수를 가진 모든 악기들과 공명할 수 있다. 우리의 몸도 마찬가지다. 나의 심장은 버스 옆자리에 앉은 사람과 주파수대가 같다. 때문에 심장과 심장 사이에는 같은 주파수로 실시간 무선통신이 오간다. 내가 떨리면 그도 떨리고 그가 답답하면 나도 답답해진다. 그렇게 우리의 몸은 주변 사람들이 몸과 끊임없이 소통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고 있다. 예를 들면 남편의 입덧이나 여성의 집단 생리 같은 증상들이다. 아내가 입덧을 하면 함께 입덧을 하는 남편들이 꽤 있다. 단순히 심리적인 증상만 나타내는 것이 아니다. 실제로 속이 메스껍고 입맛이 없고 온종일 잠이 오고 나른해진다. 나 역시 아내가 임신했을 때 똑같이 겪었던 일들이다. 여학생들이 며칠 동안 한 방에서 생활할 때 한 명이 생리를 하면 마치 감기가 옮듯이 같은 방 여학생들이 생리를 시작하는 건 역시 같은 맥락이다. 서로의 자궁이 사이좋게 공명해버린 것이다. 이처럼 공명은 멀리 떨어진 소리굽쇠를 올리듯 육체와 육체 사이에 견고한 벽을 단번에 허물어버린다. 여기까지 읽을게요. 갑자기 목이 잠기네. 노래는 내는데 책은 안 그런가 봐요. 고운 밤 되시고 내일 또 만날게요. 안녕!